안녕하세요. 반상근입니다. 모든 사람은 다 쓸모가 있죠. 오늘은 제가 좋은 내용이 있어서 이것 좀 읽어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나무 네 그루가 모여 살았다. 그들은 저마다 자신의 최고라고 뽐냈다. 첫 번째, 나무가 자랑한다. 나는 단단하고 몸통이 곧게 자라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최고급 가구를 만드는 목수들이 나를 좋아하지. 두 번째 나무는 나는 아주 맛있는 열매를 많이 먹기 때문에 어린아이들이 나를 아주 좋아하지 라며 으쓱한다. 세 번째 나무가 이에 질세라 뽐낸다. 나는 아주 향기로운 예쁜 꽃들을 많이 맺기 때문에 귀부인들이 나를 아주 사랑하지. 구석에 처박혀 있던 네 번째 나무는 아무 자랑도 하지 못한다. 그도 그럴 것이 구불구불 자라고 껍질도 딱딱한 그 나무는 아무짝에도 쓸모없어 보여. 저마다 자신이 얼마나 쓸모있는지를 말하던 나무들은 사람들에 의해 하나둘 베어졌다. 그리고 나무짝에도 쓸모없어 보이는 네 번째 나무만 덩그러니 남는다. 더운 여름이 오자 사람들이 이 나무 밑으로 모여들었다. 아, 이 나무는 그늘 정말 시원하다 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모든 사람은 각자 자기의 역할에 다 쓸모가 있기 마련입니다. 여러분도 모두 다들 쓸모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모두 나는 어느 부분에서 가장 잘 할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보며 나의 쓸모를 좀 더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손자병법에서 먼저 손무는 손자병법을 왜 썼을까요? 치열한 춘추 전국시대에 그런 사륙전을 보면서 피 흘리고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그런 처참한 환경을 보면서 많이 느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시대에 그걸 보면서 전쟁은 정말 치열하면서 사륙이 일어나는 그런 전쟁을 치러야만 하는 그런 시대에 손무는 피를 보지 않고 어떻게 하면은 이 전쟁을 사륙전 없이 잘 끝낼 수 있을까, 잘 치를 수 있을까를 연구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손자병법이 탄생하지 않았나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손무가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손무는 그래서 손자병법에 이겨놓고 싸워라, 부전승, 미리 계획을 세우고 내가 이길 수 있을지 그 다음에 싸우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이 세 번째 시간에 손자의 우열 분석법 오사칠계의 오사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경지이 오사, 교지 이계, 이색기정 일왈도, 이왈천, 삼왈지, 사왈장, 오왈법. 그러므로 다섯 분야를 기준으로 적과 나의 우열을 비교하여 승부의 정황을 탐색한다. 다섯 분야란 첫째는 도, 둘째도 천, 셋째는 지, 넷째는 장, 다섯째는 법이다. 손자병법의 계는 피차간의 실력을 비교하는 계산이라고 했다. 그 업의 계략, 전략을 논할 때 사용하는 SWOT 분석 모양처럼 아군과 적군의 강점, 약점, 기회, 위협을 계산하는 것이다. 손자병법이 비교하여 계산하는 분야는 무엇인가? 도, 천, 지, 장, 법이다. 도란 백성들이 말을 듣느냐 듣지 않느냐 하는 것이다. 당신의 군주가 현명한 지도자인지 포악한 멍청이인지는 묻는 것이다. 그러므로 이것을 쌍방의 정치를 비교하는 것이며 쌍방 군주의 지도력을 비교하는 것이다. 천은 천시에 순응하는지 여부, 지는 지리를 알고 있는지 여부를 가리킨다. 시기적으로 적절할 때 진행하면 성공할 것이고 시기적으로 적절한 때가 아니면 진행하지 말라는 것이다. 장은 인품과 능력을 겸비한 장군에게 위임하는 것을 가리킨다. 정치, 군주, 천시, 지리를 비교하고 이어서 쌍방 장군의 통솔력과 지도력을 비교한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실제 전쟁에서는 대개 간첩을 밀파하여 적국의 실세 정치인을 뇌물로 포섭하고 이간질을 진행한다. 실세를 부추겨 군주에게 험담을 하면 능력 있는 장군은 전선에서 소환되고 그 자리에 바보 장군이 부임하게 된다. 그때를 놓치지 않고 공격하는 것이다. 마지막 분야는 법이다. 이 법은 국내의 법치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군법을 말한다. 국내의 법치는 도의 범주이므로 가장 앞에 놓였다. 이 문제에 대해 왕석은 다음과 같이 해설했다. 다섯 분야를 기준으로 적과 나를 비교하여 우열을 가릴 때 인화를 기준으로 삼고 천시와 지리로 보완한다고 설명했다. 인화하여 단결할 때, 시기적으로 적절할 때, 지형적으로 우세를 점령했을 때, 이게 세 가지를 모두 갖출 때 비로소 군사를 일으킨다는 것이다. 군사를 일으키기도 결정했다면 마땅한 장군을 선정해야 하고 장군을 선정했으면 군법을 다듬어야 한다. 장군에게 지도력과 통솔력이 있다면 군법은 엄정할 것이고 기율은 엄명할 것이니 병졸은 명령과 군령에 복종하게 된다. 그러므로 도천지장법의 순서로 검토하여 비교하는 것이라고 한다. 장예의 해설도 도천지장법의 순서가 중요하다고 강조했다. 장군과 군법을 마지막으로 고려하는 이유에 대해 이렇게 설명했다. 전쟁에 앞서 쌍방 군주가 민심을 얻었는지 여부는 장군과 병졸이 목숨을 걸고 싸우느냐 싸우지 않느냐와 직결된다. 따라서 민심을 비교하고 이어서 시기적으로 알맞은지 여부의 천시, 그리고 지형적으로 평탄한지 험난한지 여부의 지리까지 살핀다. 이상 세 가지 조건이 성숙되었다 판단될 때 비로소 장군에게 군대를 위임한다. 장군이 병졸을 이끌고 국경을 나서면 그 이후 군법은 장군이 처리할 문제이니 위 순서대로 진행함이 당연한 것이라고 했다. 여기서 이제 도천지장법이 하나씩 하나씩 나오기 시작할 텐데요. 앞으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저와 하나씩 짚어갈 거고요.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모든 분들은 다 쓸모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항상 내가 어떻게 하면은 좀 더 나아질 수 있는지 생각하고 오늘 또 좋은 시간 가져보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